네, 여기 테슬라 본사에 나와 있습니다. 테슬라 프리몬트 공장에 나와 있는데요. 충격적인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어서 함께 살펴보시죠. 테슬라 프리몬트 공장에 드디어 왔습니다. 테슬라가 항상 공장의 혁신이다 하는데 우리는 비웃죠. 야, 공장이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뭐 그렇게 혁신이라고 난리냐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공장의 혁신 얘기할 만합니다. 테슬라를 둘러싼 희한한 역사의 굴레가 있죠. 첫 번째 단추가 된 공장이 바로 이 프리몬트 공장인데요. 아주 희한한 일들이 줄줄이 사탕처럼 벌어졌고 그 수혜로 지금의 테슬라가 있는 겁니다. 단 하나의 사건이라도 조금이라도 다르게 움직였다면 지금의 세계 최대 회사 테슬라는 없을 거예요. 이건 자동차 업계의 상식이니까 한 번쯤 꼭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테슬라 하면 전통이랄 게 없는 신생기업이죠. 그런데 이 프리몬트 공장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1960년에 GM이 만든 공장이니까 캘리포니아에 있는 유일한 자동차 공장인데요. 이게 63년이 된 공장이네요. 현대차 역사보다 더 오래됐죠. 이 공장 여러모로 순탄치가 않습니다. 80년대 GM 공장일 때는 미국 전체에서 가장 형편없는 공장이라고 딱 손꼽히던 공장이기도 해요. 이게 얼마나 형편없었냐면 이 노조 그리고 회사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싸웠죠. 사측은 직원들을 괴롭히는데 몰두했고요. 직원들은 차 안에 일부러 불량을 만들어 넣을 정도였어요. 아니 그냥 파업하면 되지 왜 일부러 회사까지 나와서 차를 만들면서 불량을 만드나? 파업을 하면 회사에 별 피해가 안 갑니다. 다른 공장도 있잖아. 그런데 조립을 하면서 괜히 이 도어 패널 안쪽에다가 먹다 남은 콜라병 같은 걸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차가 출고되고 나서 고객이 문을 딱 닫으면 덜크럭 소리가 나요. 뭐야 이거, 안에서 뭐가 덜크럭거리잖아요. 이러면서 수리해달라고 다시 찾아오죠. 그럼 회사에 훨씬 더 큰 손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불량차를 열심히 만들었다는 거죠. 상태가 심각했습니다. 다들 라인에서 마리화나 피우고 술 마시고 심지어는 잠수 타고 출근하는 직원이 너무 많아져서 라인을 세워야 될 정도였죠. 그렇다고 해서 이런 직원들, 야 너 왜 출근 안 해? 하고 징계하면 이 직원들 전체가 연대 파업을 합니다. 하여간 말도 안 되는 공장이었어요. 미국 차에 대한 악명 이때 최악에 달했고요. 이게 너무 심해지니까 GM은 야 됐어 됐어, 이럴 거면 그냥 캘리포니아 공장 접어 하면서 문을 닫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수천 명을 하루아침에 해고해버린 거예요. 직원들도 직원이지만 캘리포니아의 분노가 아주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아니 지금 뭐 하는 거냐, 공장 다시 열어라, 지금 수천 명을 한 번에 자르는 게 어떻게 있을 수가 있냐 이러면서 아주 난리가 났죠. 공장 직원만 수천 명이지 그 사람들이 먹고 자고 입고 다 하잖아요. 그리고 탁송하고 부품 나르고 주변에 창고 있고 주차장 있고 그 모든 사업이 다 죽으니까 난리가 났죠. 그러면서 누구에게 기회가 갔을까? 바로 도요타입니다. 당시 GM은 연비 좋은 소형 자동차를 만들어야 된다는 상황이었는데 여전히 하나도 제대로 만들지 못하고 고군분투하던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GM 입장에서는 야 이거 도요타한테 이거 넘겨주면 자동차를 저렴하게 만드는 방법, 이 소형차 잘 만드는 방법을 배울 수 있겠다 싶었죠. GM 입장에선 프리몬트 공장은 계륵 같은 공장입니다. 근데 내가 철수하는 게 아니고 내가 진짜 여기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애국하는 마음으로 도요타한테 다시 기회를 주기로 했어. 뭐 이렇게 대충 뭉갠 거죠. 한편으로는 에휴 그게 뭐 설마 도요타가 그거 잘 할 수 있겠어? 하는 마음이 있었을 거고, 우리 GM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닌 회사한테 뭐 에이 뭐 그 정도야 이런 마음이 있었겠죠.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아니지, 직원들 관리하는 건 일본인들이 잘하니까 이 직원들 제대로 군기교육 딱 시켜줄지도 몰라, 그것도 한번 봐야 되겠다 했던 겁니다. 반면에 도요타 입장에서는 이 공장을 꼭 넘겨받아야만 하는 상황이었죠. 당시 도요타를 비롯해서 일본 차들이 미국에서 점차 잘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심상치 않으니까 미국 정부에서는 이 일본 차를 막겠다면서 관세를 막대하게 부과하기 시작합니다. 결국에 도요타는 이 관세를 피하려면 반드시 미국 안에 공장을 짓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 80년대 일본인들 맨 땅에서 그 거대한 자동차 공장을 짓고 수천 명을 새로 뽑아서 고용하고 이런 일들을 단번에 한다. 야, 이건 너무 힘들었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미 만들어져 있는 자동차 공장을 인수할 수 있다면 아, 이건 최고죠. 게다가 직원들 뽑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닌데 직원들이 다 실직한 상태여서 다시 취업만 시켜달라 이렇게 하는 상황. 세계 최대 시장 미국, 그 안에서도 최대 시장인 캘리포니아에 단숨에 진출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그러니까 도요타는 큰 돈 들이지 않고도 이 공장 GM과 함께 공동으로 운영하기로 합니다. GM과 도요타가 이 합작사를 만들게 되는데요. United Motor Manufacturing 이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줄여서 누미라고 해요. GM 공장이던 프리몬트 공장은 누미의 공장으로 바뀌게 됩니다. 도요타는 그때 해고된 직원들을 다시 복직시킵니다. 초기에 직원들 85%는 기존 직원으로 다 채워졌죠. 물론 직원들 입장에서도 과거에 콜라병 같은 거 넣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한번 회사가 망했잖아요. 그리고 회사가 망하면 일자리고 뭐고 다 끝나는구나, 이걸 체험했죠. 그러니까 완전히 기합이 제대로 들었습니다. 도요타는 돈도 많고 하니까 직원들을 전부 일본으로 비행기 태워서 보내요. 그래서 일본 공장을 배우게 합니다. 당시 누미 직원들은 일본인들이 노사가 서로 협력해서 일하고 최고 품질의 제품을 빠르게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고 아주 충격을 받았다고 해요. 그러고서 가져온 게 유니폼입니다. 그 전까지는 GM 공장에서 유니폼을 입는다, 이건 상상도 못했는데 일본에서 유니폼을 입는 걸 배워서 지금도 누미 공장은 유니폼을 입고 일합니다. 여기 관련 영상 보시면요, 제각기 다른 옷을 입는 것 같지만 가슴에 누미 브랜드가 찍혀져 있는 걸 볼 수 있죠. 여기는 옷이 여러 가지로 제공되는 거죠. 제가 우리나라 현대기아차 공장 직원들 보면서 유니폼도 입지 않는다, 이거 좀 안타깝다 이렇게 얘기했던 건 이런 역사적 배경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 전까지는 구내식당, 주차장도 없었는데 이게 생겼다고 하고요. 무엇보다 해고 금지 조항이 생기면서 별다른 사유 없이 해고를 하고 노사가 싸우는 일, 이런 것들 없도록, 그러면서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생기게 됐죠. 무엇보다 인상적인 건요, 기존까지 GM 공장은 생산 라인에서 갑자기 품질 문제가 생겼다, 차가 뭐 이상하게 만들어졌어, 그러면 야 여기 문제가 생겼어요 하고 벨트를 중단시킨다, 이런 경우가 아예 없었다고 합니다. 아무도 공장을 세우지 않았다는 거예요. 벨트를 세우겠다 이런 장치는 있지만 그게 정말 사람이 거기 껴들어가거나 이럴 때 세우는 거지, 차에 기스 하나 있다고? 니깎게 뭔데 공장을 세워? 야 왜 그랬는지 보고서 작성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가 있어도 다음에 누가 고치겠지, 이렇게 하는 게 미국 자동차의 병폐였는데 도요타에 가보니까 언제고 누가 공장을 세워도 아무리 신입사원이 와서 공장을 보더라도 마음껏 공장 라인을 중단시킬 수 있고 그걸 전혀 문제 삼지 않는 문화가 있어서 아주 우수한 품질을 만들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튼 여러가지 도요타 문화를 도입하면서 누미 공장 아주 잘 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 누미 공장은 조금 기울어져 있었어요. 사실 GM은 이 공장을 폐쇄하고 떠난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직원들은 자기를 되살려준 게 도요타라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GM 직원이 아니라 도요타 직원으로 인식해요. 누미 공장은 GM 도요타 공장이 아니라 그저 도요타 미국 공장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됐죠. 누미 공장은 굉장히 잘 나간다 싶었는데 사실 누군가가 협력하는 거, 이거 잘 되기 쉽지 않죠. 도요타는 괜찮았지만 GM은 점점 상황이 나빠집니다. 2000년대 들어와서 너무 힘들어진 GM, 2000년 중반 들어서는 적자폭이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 됩니다. 수십조의 적자로 2009년엔 파산 신청을 하게 되어 GM이라는 거대한 브랜드가 완전히 넘어가 버리는 이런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GM 주식은 상장 폐지됐고요. 미국 정부가 495억 달러 공적 자금을 단번에 지원합니다. 지분의 60%를 바로 사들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시 GM이 제네럴 모터스가 아니라 정부의 자동차 해서 Government Motors가 됐다, 이런 농담도 했었죠. GM은 이때 파산을 하면서 팔 수 있는 건 다 내다 팔았습니다. 당연히 누미 공장에서도 철수하겠다, 이렇게 밝히게 됐죠. 그러니까 도요타가 이 거대한 공장을 혼자서 떠맡아야 되나, 이 문제가 생겼죠. 이미 도요타는 켄터키, 캐나다, 텍사스, 미시시피에도 좋은 공장을 갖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 공장들은 노조도 없습니다. 인건비도 더 저렴해요. 땅값도 더 저렴하고 부품회사와 거리도 가깝죠. 게다가 미국 동쪽에 있는 공장이면 디트로이트에서 가까우니까 부품 공장하고의 물류비도 훨씬 절약이 되죠. 게다가 누미 공장은 캘리포니아 유일의 자동차 공장이라고 했잖아요. 왜 그랬을까? 누미 공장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미국의 서쪽 끝이죠. 반면에 다른 공장들 디트로이트에 있거나 대부분 동부 쪽에 있죠. 현대차도 이쪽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품 제조사들이나 자동차 관련 업계들이 다 동쪽에 있어요. 부품 공급사로부터 부품을 갖고 와야 되는데 그 먼 거리를 트럭으로 달려오겠다, 기차로 가져온다. 역시 물류비가 엄청나게 올라가죠. 도요타 입장에서는 GM하고 같이 하니까 그래도 했지 대체 뭐하러 이 큰 공장을 유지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전부터 들었겠죠. 그래서 GM 철수에 맞춰서 도요타도 이 누미 공장에서 철수하기로 발표하게 됩니다. 그 과정 당연히 순탄치 않았죠. GM과는 입장이 달라요. GM은 망해서 떠난다 라는 명분이 있지만 도요타는 사상 최대로 판매가 잘 되는 시기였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누미 공장을 접는 거 절대 해고하지 않겠다면서 평생 직장을 제공하겠다던 도요타가 이렇게 수천 명을 일시에 해고한다고 하니까 배신감이 이만저만 아니었겠죠. 마지막에는 당시 캘리포니아 주지사 아놀드 슈월제네거였어요. 이분이 직접 가서 도요타에 가지 마시라고 매달렸어요. 그런데 일본인 역시 매몰차달까? 그대로 떠나버립니다. 미국인 전체가 이 장면을 아주 예의주시했죠. 아니, 우리 아놀드 형님이 부탁하는데 그냥 간다고? 터미네이터를 무시해? 그러면서 캘리포니아 미국 국민들이 도요타의 등을 돌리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그 와중에 한 가지 큰 사건이 벌어집니다. 2009년 캘리포니아 고속도로 순찰 때 경찰관이 가족을 태우고 도요타 렉서스 ES350 차량을 운전하던 중에 갑자기 가속 페달이 걸렸다라는 표현을 하면서 자동차를 멈출 수 없게 됐어요. 시속 200km로 달리면서 전화통화를 했고요. 결국 고속도로가 끝나면서 사고가 발생했고 일가족 모두가 사망한 사건이었습니다. 이게 발단이 되면서 당시 통화 내용이 911 신고 전화에 그대로 들어있었고요. 이게 언론을 통해서 방송에 나오면서 미국인들을 충격에 빠뜨리게 했죠. 그러면서 도요타를 규탄하는 움직임이 엄청나게 커집니다. 그런 상황에서 누미 공장을 접는다고 하니까 규탄의 크기는 더욱더 커졌죠. 도요타는 사과도 하고 배상도 했고 무려 1000만 대의 차량을 리콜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인들은 도저히 용서하는 분위기가 아니었죠. 이거 회복하려면 캘리포니아 공장 철수 번복해야 되고 해고자 다 복직시키는 것만이 살 길로 보였습니다. 그런데 도요타 한 번 내린 결정을 절대로 번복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가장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니까요. 자, 그러면 도요타는 어떻게 했나? 미국에 있는 한 보잘것없는 전기차 회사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5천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 620억 원을 투자해요. 지분 일부를 사들이는 계약을 합니다. 계약은 이 돈을 투자받는 즉시 누미 공장을 사는데 써주세요 라는 계약입니다. 그럼 누미 공장을 얼마에 팔았나? 누미 공장은 상당수 생산 설비까지 포함해서 우리 돈 520억 원에 팝니다. 누미 공장은 사실 땅값 비싸다는 산호세에 축구장이 88개가 넘는 크기의 어마어마한 공장입니다. 굉장히 큰 공장이에요. 이걸 520억 원에 판다. 이 정도면 건물이나 설비는커녕 땅값에도 턱없이 못 미치는 상황인 거죠. 그때 찾아간 전기자동차 회사, 그 회사가 바로 테슬라입니다. 따지고 보면 GM이 도요타를 찾아왔을 때하고 거의 똑같은 상황이 벌어진 거죠.
안녕하세요.
도요타가 테슬라를 찾았을 당시는 막 출범한 민주당 오바마 정부였고요. 친환경 정책에 대한 열망이 있었습니다. 오바마 정부가 가장 선호하는 회사, 단연코 테슬라죠. 왜냐면 테슬라는 가장 아메리칸 드림에 부합하는 작지만 능력 있는 회사로 보였고요. 게다가 친환경에 대한 관심을 가장 많이 불러일으킬 수 있는 회사, 말 그대로 미국의 자부심이었으니까요. 그래서 도요타는 최적의 상대인 테슬라한테 빳빳한 현금을 꽂아준 거고요. 테슬라는 돈을 한 푼도 쓰지 않고 오히려 돈을 100억이나 벌면서 공장을 손에 넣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입니다.
세상에 이런 딜이 있나? 아마 일론 머스크가 또 깐죽깐죽대면서 그랬겠죠. 에이, 그 정도 크기의 공장 우린 필요 없어요. 공장 크면 난방비만 더 들고 관리비만 비싸지 100억 더 얹어주시면 생각해보고요. 네, 이 정도 해서 웃돈을 받고 공장을 <laughs> 인수하게 됩니다. GM과 토요타의 딜에서도 그랬듯이 토요타와 테슬라 계약도 마찬가지로 테슬라를 배우겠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 라브4 전기차를 만들기 위해서 이 powertrain을 테슬라가 공급하기로 하는 내용을 계약에 넣었어요. 역시 역사는 반복되는 거죠. 그럼 당시의 시장 분위기는 어땠을까? 저도 그때 당시 취재하던 입장이었으니까 내용을 알고 있는데 다들 이게 정치적인 결정이라고 했습니다. 될 리가 없다고 했어요. 당시 테슬라는 모델 S를 내놓기 전이었습니다. 시험 생산 공장 빼면 공장이라고는 운영해 본 적이 없고 이게 첫 번째 공장입니다.
그전에는 영국 로터스에 외주를 줘서 한 달에 겨우겨우 50대 정도 생산하는 정말 작은 회사였어요. 1년에 1000대도 못 만드는 회사가 1년에 40만 대 넘게 생산하는 누미 공장을 인수한다는 게, 그리고 당시 테슬라 목표치가 연간 4만 대 생산이었습니다. 이건 뭐 테슬라가 필요로 하는 양보다 <laughs> 10배도 더 큰 어마어마한 공장인 거죠. 아니, 어린아이한테 이 항공모함 같은 거 운전하는 키를 쥐어준 꼴이었어요. 그러니까 공장이 회사를 잡아먹을 거다, 이런 표현을 많이 썼습니다. 게다가 일론 머스크는 현실 감각이 없는 사람으로 보였어요. 툭하면 자동화로 해서 사람이 전혀 없는 공장을 만들겠다, 로봇으로 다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망하는 게 뻔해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망했나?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공장은 불과 2년 만에 실제로 모델 S를 양산해냈죠. 일론 머스크는 당시 몇 년 동안 주당 70시간 이상씩 일했다고 하죠. 지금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 공장은 너무나 성공적인 공장이 됐습니다. 물론 첫 해는 좀 어려웠어요. 완전 자동화를 하겠다면서 직원을 단 1000명만 고용했거든요. 생산량이 턱없이 부족했고 사람들은 일론 머스크를 비웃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자동화는 현실적으로 어렵고 인간이 해야만 하는 일이 있더라 하면서 갑자기 말을 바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생산시설을 모두 부술 수는 없으니까 잘 될 때까지 공장 옆에 텐트 치고 거기서 차를 만들겠다, 이렇게 해서 정말로 텐트에서 차를 만듭니다. 실제로 테슬라는 여기서 만들어진 이 텐트 문화를 전 세계에 도입합니다. 그래서 텐트에서 공장을 자주 생산해요. 과거 자동차 회사로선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죠. 그럼 생산량 어떻게 됐나? 아시다시피 쭉쭉 올라갑니다. 테슬라가 공장에서 얼마나 생산하겠어? 기껏 해봐야 공장의 10분의 1 정도? 그 정도 운영하고 나머지는 그냥 놀려두겠지 생각했는데 아니었습니다. 테슬라 모델 S 광고 한 번도 하지 않았는데 너무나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어요. 1000명으로 시작한 공장이 불과 5년 만에 10,000명의 직원으로 10배 증가합니다. 공장이 남아돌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좁아졌어요. 그래서 주변의 부지를 더 매입하고 설비를 더 설치해야 되는 상황이 됐죠. 누미 공장일 때 5,000명 정도 근무하던 공장이었는데 지금은 무려 22,000명이 근무하게 되면서 기존보다 훨씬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일자리도 훨씬 많이 창출한 거죠. 생산량은 연간 60만 대 수준. 예전에 GM 공장일 때는 전 미국에서 가장 최악의 공장이었던 곳인데 이제는 도요타, 현대, GM 다 제치고 미국에서 가장 생산성이 높은 공장이 됐습니다. 가만 보면 이게 계획대로 된 건 아니었던 걸로 보입니다. 일단 공장 스케일이 어마어마하게 커지니까 이 스케일이 사업을 밀고 가는 아주 희한한 형국이 된 것 같아요. 공장이 40만 대 규모니까 아니 이 정도면 40만 대 생산해야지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공장의 위치도 문제입니다. 이게 다른 자동차 회사들처럼 동부에다 공장을 세웠다면 주변에 있는 자동차 부품사들하고 아주 긴밀한 협조를 잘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누미 공장에 있는 곳은 놀랍게도 산호세입니다. 들어본 분들 많으시겠지만 여기가 바로 미국 실리콘밸리예요. 구글, 애플, 페이스북 다 여기 있고요.
전 세계의 수많은 IT 개발자들, 스타트업들 다 여기 모여서 식당이나 카페나 여기서 스타트업 대표들이 막 북적북적 거리면서 서로 자기의 토픽을 얘기하고 이런 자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가 여기서 IT적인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테슬라가 자율주행 내세우는 거 당연하고요. IT 인재들 테슬라로 몰려 들어오는 거 당연합니다. 테슬라 인테리어가 버튼들을 모두 없애고 미니멀리즘에서 거대한 디스플레이에 다양한 게임들을 집어넣고 이렇게 됐던 거, 이건 그냥 당연한 수순이었던 거죠. 애초에 테슬라 본사 팔로알토에서 차로 10분이면 가는 거리에 테슬라 공장이 생긴 겁니다. 이 혁신의 한가운데 있는 본사 굳이 옮기지 않고도 이 공장을 잘 운영할 수 있게 된 거죠. 자, 정리해보자면 테슬라는 돈이 한 푼도 없는 상태에서 도요타가 버리는 공장을 도요타 돈으로 인수할 수 있었고요. 그걸 인수하면서 미국인들의 신임을 얻어냈습니다. 해고된 실업자들 다시 고용했을 뿐 아니라 일자리를 수만 개씩 더 창출해냈죠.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 그림을 만들어냈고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라는 트럼프의 표답게 기존까지 세계 최고였던 독일 자동차, 일본 자동차 회사를 뛰어넘는 미국인들의 자부심을 만들어낸 거죠. 결과적으로 산호세에 위치한 공장으로 인해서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IT 회사로서 이미지를 더 강하게 갖게 됐죠. 지금의 테슬라는 텍사스의 이 프리몬트 공장 2배 크기의 기가팩토리 텍사스를 지었죠. 상하이, 베를린에도 공장을 지었습니다. 새로운 공장들은 기가프레스를 도입합니다. 기존까지 공장에서 상상할 수 없었던 어마어마한 주물이죠. 머리, 가슴, 배 세 단계로 구분해서 이걸로 한 번에 찍어서 차체를 만듭니다. 지금 프리몬트 공장에 비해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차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 공장이 탄생한 거죠. 지금 프리몬트도 미국에서 가장 효율적인 공장인데 이것보다 훨씬 빠르고 더 많은 자동화가 이루어지는 공장입니다. 또 한 번 혁신이 일어난다는 거죠. 테슬라는 세계의 배터리, powertrain 공장 포함해서 총 17개의 공장을 운영 중입니다. 이제는 세계 최대의 도요타 시가총액의 2배가 넘죠. 이 엄청난 자동차 기업의 시작, 어찌 보면 좀 우습게도 도요타가 넘겨준 프리몬트 공장 덕분입니다. 어린아이에게 항공모함을 줬는데 그걸 아주 잘도 몰았던 거죠. 2010년 저도 일론 머스크가 저 공장 제대로 운영하면 손에 장을 지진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결과적으로는 제가 완전히 틀렸던 거죠. 그러면서 테슬라를 완전히 다시 보게 됐습니다. 어떤 일이든 선입견 없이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교훈을 얻게 됩니다.
네, 잘 아셨죠? 오늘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지금까지 프리몬트 공장에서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